메이플, 포켓 메이플스토리 메르세데스라는 이거를 찾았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생성을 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카이저, 데몬 슬라이드, 슬레이드, 슬레이어, 듀얼 블레이드, 메카닉, 어, 엔젤 버스터, 제논도 있고, 메르세더스가 지금 추가된 걸 거예요, 아마. 어, 일단은 테스트로 얘랑 그 카이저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 음, 그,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영상 찍기 전에 저는 얘 아니면, 어, 이 데몬 슬레이어를 키우고 싶어요. 일단 데몬 슬레이어 하고, 그 다음에 이름은, 어, 팬다로 하죠. 어, 이 정도, 이럴 수가. 그렇다면 구십팔, 팬더 구십팔. 자, 이 정도, 어, 자, 이렇게, 어, 아이디를 만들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들어가도록 하죠. 십도 있네요, 아래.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건. 어, 이게 튜토리얼인가봐요. 아가씨, 우리가 그동안 그토록 염원했던, 하던 일이 여기서 그만둘 수 없어. 그래도, 어, 오늘을 위해 내가 그자 밑에서 견뎠던 거야. 너도 알고 있잖아. 꼭 조심하셔야 돼요. 응, 알았어. 그러니까 그 편지 꼭 전해줘. 응. 역시. 아카이럼. <clears throat> 자, 이래서는 내가 당하겠어. 이게 단가야. 이대로 당할 순 없어. 그 잘난 방어벽을 날려주겠어. 성공했다. 자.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어, 드디어 깨어나, 깨어나셨군요. 다행입니다. 엘리야 아, 아가씨, 저 마스, 마스테마예요. 정신이 좀 드셨나요? 이대로 깨어나지 못할까봐 걱정했어요. 마스테마? 여긴? 어, 여기는 에베, 에레브예요. 에레브? 내가 어떻게? 아무것도 기억 안 나세요. 아카 이라, 이름과 전투, 전투했던 건 기억나세요? 응, 기억해. 다만 아카이럼과의 전투가 기억나지 않은 것뿐이야. 그건 그렇다치고 다른 사람들은? 제가 발견한 건 아가씨뿐이에요. 그런. 자, 일단은 어, 얘한테 와서 말을 거시면 됩니다. 어? 아, 여기 있다. 대화. 응, 조금 아카이럼과의 전투 이후 수백 년이 흐른 건 아직도 충격이겠지만, 아니지만, 그건 저도 무척 놀란 일이에요. 하지만 아가씨의 힘이라면 어디, 어디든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일단 힘이 있다면 다행이, 어, 어? 어, 왜 그러세요? 어, 내 힘이, 내 힘이 왜 이 모양이야? 설마 아가씨 힘을 잃으신 건가요? 내, 내 힘이.
아가씨 진정하세요. 혹시 모르니 한번 스킬을 테스트해보세요. 이게 뭐야, 스킬이 아무것도 없어. 스킬이 백화라고요? 아카이럼과의 전투의 후유증일까? 몰라, 어딘지 모르는 곳에 떨어져, 에, 떨어진 데다가 힘조차 없다니. 그렇게 좌절하지 마세요. 어, 티노를 잡으래요. 자, 일단은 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 어, 얘가 티모인가? 얘를, 오, 아, 이렇게 돼 있는구나. 어느 정도 좋네요. 근데 일 렙이야. 일라. 어느 정도 쓰네요, 이게. 자, 일단은 좀 얘네들 좀 사냥 좀 하도록 하죠. 여덟 마리 잡아야 되니까 지금 일곱 마리 잡았고 한 마리만 더 잡도록 하죠. 자, 오, 팔이 나네, 한 번에. 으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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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제가 잠깐만요. 어, 볼 일이 있어서 잠깐만. 아, 잠깐, 왜 맘대로 움직여, 얘. 오, 됐다, 됐다. 일단은 사냥 제가 다, 했, 다 했죠? 일단은 가도록 하죠. 오, 이것도 되네? 그 스킬이잖아요. 점프 두 번 하면 앞으로 전진하는 스킬이 있네요, 여기. 네. 보시면, 어, 어? 왜 없어? 이럴 수가. 여기선 스킬을 못 쓰-, 쓰나봐요. 일단은 티노를 여덟 마리 했고요. 어, 싸우는 법을 잊지, 잊지 않으셔서 다행이에요. 참 저희를 도와준 사람이 있어요. 아, 도와준 사람이 있어요. 린이라는 아이인데 만나보시겠습니까? 린이 없었다면 그 아가씨를, 어, 아가씨를 못 만났을지도 몰라요. 그래? 신세졌는데 보답을 안 할 수 없지. 자, 린은 마을에 있, 있대요. 아, 얘가 린이구나. 자, 아, 깨어나셨군요. 마스테마에게 말씀 많이 들으셨어요. 마스테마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도와주셨다고 했는데 정말 고마워요. 고맙기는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요, 신세졌는데 그냥 넘어갈 수 없죠. 뭐가 필요한 거죠? 괜찮아요. 보답 바라는 게 아닌걸요. 제가 보답하고 싶어서 그래요. 앞으로 좀 더 도움을 받을 것 같으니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 같은 거요. 음, 그렇다면 어, 티브의 깃털을 구해주래요. 자, 일단은 사냥을 하도록 하죠. 자, 어, 자. 자, 티모의 숲인데 얘네가 티모군. 얘를 죽이면 깃털이 나오겠지 아마? 자, 일단은 얘네를 사냥하도록 한, 하죠. 일단은 제가 스킬이 없어서 지금, 아, 스킬이 좀 있었으면 더 편했을 텐데. 사냥이 더 편했을 텐데, 스킬이. 그리고 이, 이건 있어요, 대신. 자, 두 번 더블 점, 더블 점프가 있고요. 아, 이거 더블 점프가 딴, 그, 딴 거에서는 그거예요. 아, 이거 자동, 아니, 자동 그게 되네요. 자동 전투. 자동 전투가 돼요, 이게.
자동전, 어, 자동전투가 약간 되는 것 같고요. 이 렙이 됐네요. 이 레벨이 됐네요. 그 사이에. 자, 일단은 깃털 좀 획득 좀 하고요. 자, 얘들 좀, 어, 없애죠. 자, 이렇게 없애고, 어, 가방을, 아이템. 음, 퀘스트가 여덟 개를 구한, 아니, 티비구나. 티비구나. 얘네가 아니네. 일단 얘네. 좀, 아, 좀 가봐, 얘들아. 아이고, 조작이 힘들다, 너무. 얘가 티비인가? 아이씨. 아, 조작이 너무 힘들다. 잠깐만요. 아, 조작이 너무 힘드네요. 나봐. 아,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씨, 얘가 티비인가? 어, 얘가 티비네요. 아, 근데 조작이 너무 힘드네요. 처음이어서 그런데. 신세갚기라고 깃털을 두 개 얻었다고 하네요. 자, 일단 얘네들 좀 처리 좀 하고. <clears throat> 자, 얘네들 좀 처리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깃털도 좀 얻어주고. 친구 구함이라고 하네요, 누가. 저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 사람이. 아, 진짜 가지마, <laughs> 제발. 아, 얘 왜 자동전투로 하는 거야, 도대체. 자동전투 어떻게 끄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얘네를 좀 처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깃털을, 아, 움직이지 마, 제발. 오케이. 아, 근무 시간이 아니라 리를 만나러 갈 텐데. 어, 젠거라는 얘가 있네요, 여기. 일단 얘를 좀 처리 좀 하도록 하죠. 너무 조작이 힘들다, 처음이어서. 일단은 얘들 좀, 어, 신세갚기가, 퀘스트가 다 깼네요. 일단은 다 깼으니까 내려가도록 하죠. 벌써 삼 렙이네. 십 렙 되면 스킬 포인트를 얻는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린이라는 얘한테 가도록 하죠. 어, 기, 어, 경험치랑 돈이랑 파란 포션을 줬네요. 영들에 대해 알고 싶다고 했죠? 어, 라오님을 찾아가라고 하네요. 어, 얘가 라오인가? 어, 제 무덤, 아, 제가 무덤지기 라오입니다. 당신이라면 영웅에 대해 조금 알, 알고 있다고 들어서 왔습니다. 영웅들에 대해서요? 그보다 제 부탁 좀 들어주세요. 어, 뭔데요? 음, 어, 제가 교대, 제가 교대를 해야 하는데 젠거 녀석이 오질 않아요. 데려와 주시겠습니까? 어, 레벨업도 했네요. 그리고 아까 보셨을 분은 봤는데 그 문지기가 젠더 같아요, 아마.
자, 일단은 그 스킬 좀 써가면서, 자, 여기 있죠? 아, 아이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음, 자, 혹시 영혼에 대해, 아, 맞다. 교대 시간. 라우 녀석 또 불같이 화나겠지. 어서 가봐야 되겠어. 미안한. 네, 난 급한 일이 있어서 가볼게. 아차, 숲으로 오기 전에 마스 테마가 널 기다리고 있던 것 같던데. 어, 아무튼 난 간다. 어, 제커 획득을 했대요. 자, 일단은 제커, 제커 장비. 그래서, 어? 어, 이게 어디 갔지? 이렇게 제커. 어, 퀘스트 정보, 어, 아, 가야지 받을 수 있는 거구나. 지금 받는 게 아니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조작법이. 아, 진짜 조작법이 좀 어렵다. 자, 일단, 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가씨. 제커 획득. 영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셨나요? 아니? 왜 그런 반응을. 교대하더니 그대로 가버렸어. 부탁이라고 해서 드려줬더만. 진정하세요, 아저, 아가씨. 짜증내면 아가씨 몸에만 해로워요. 그보다 그 아가씨께서 힘을 찾을 방법을 해야 돼요. 정말 내가 힘을 찾을 방법을 알아야 했어? 아가씨 흥분하지 마시고요. 저는 전투력은 필요 없으니 저와 아가씨가 계약을 해서 제 힘을 아가씨에게 드릴게요. 네 힘을 내게? 어, 그렇게 해서 일 차 전직을 할 수 있도록 하면 그 뒤로 힘을 찾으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일단은 힘을 완전히 하기 위해선 타루의 숲에 가서 타루를 없애보는 게 좋겠어요. 여덟 마리. 자, 삼 레벨이 돼야 되고 여덟 마리 잡아야 된대요. 자, 알겠어요. 자, 일단은, 자, 오, 아, 이거 말고. 오케이, 갑시다. 어, 이게 타루의 숲인데요. 여기가 타루의 숲인데 여기 있다. 이 녀석들, 일로와. 오, 삼 레벨이네요, 얘들은. 자, 힘의 계약이라고 그 퀘스트가 있는데, 전직 퀘스트네요, 일단. 일 차 전직 퀘스트고요. 이 전직을 할수록 제 잃어버린 힘을 찾을 수 있다고 하네요. 설명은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자, 타루라는 놈을 좀 처치 좀 해도록 하, 해줘. 그 다음에 이거는 사냥으로 레벨업 하는 것보다 퀘스트로 레벨업이 더 빨라요, 님들. 자, 아시겠죠? 자, 일단은 이건 모바일입니다. 게다가, 아, 이거 움직이지 마. 어, 이거는 게다가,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자, 일단은 올라가도록 하죠. 아, 가지마, 제발. 아, 제발. 아, 이거 목적지를 정할 수, 어, 목적지를 정할 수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좀 가도록 하죠. 아, 걔랑 싸우지마, 걔랑 싸우지마.
자, 일단은, 아, 가지마, 가지마. 이게 그 움직이는 키랑, 이거, 아, 아닙니다. 일단은, 그, 다, 이거 됐으니까. 자, 역시 힘을 한번 되찾은 건 무리구나. 모든 성급하면 탈이 나는 법이에요. 그보다 아가씨께서 전직하시는 동안 무덤지기 라운님께서 연락이 왔어요. 뭐하러? 저, 저는 연락을 받은 게 전부라서. 일단은, 어, 뭐죠? 전직한 것 같은데, 방금. 자, 일단은, 무덤지기, 하나. 무덤지기를 찾으러 가도록 하죠. 여기 있네요. 제가 일만 부탁해놓고 그냥 가버렸죠? 죄송합니다. 그때 영웅에 대해서 물어보셨죠? 어, 영웅들은 검은 마법사를 봉인한 후 모든 저주를 받아 깊은 잠에 빠졌다고 들었어요. 저주를 받아서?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자, 잠깐만요. 퀘스트 좀 볼게요. 뭐더라? 아, 스킬은 아직 못하고, 어, 쟁거에게 가보래요. 일단은, 자, 가보도록 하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자, 자, 가도록 하죠. 자, 일단 얘들 좀 처리하면서 가죠. 레벨업도 해야 되니까. 아이고, 아, 귀찮아, 아, 귀찮아. 쟁거. 자, 용사의 무덤에 가고 싶다고요? 어, 네, 다, 두 사람의 허가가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라운의 허가를 받았으니 당신의 허가가 마저 필요해요. 그럼 부탁이 있어요. 난 무덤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자리를 뜰 수 없거든요. 내가 심부름꾼이야, 뭐야? 뭔데요? 어, 타루의 깃털을 주라고 하네요. 지금 제가 타루의 깃털이 없나요? 지금? 어, 왜 못 쓰지, 나 지금? 어, 레벨 제한이 팔이네요. 어, 이건 십 레벨인데 지금 못 쓰네요. 그리고 타루의 깃털은 제가, 어, 다섯 개밖에 없는데 여기는 여덟 개네요. 자, 일단은, 어, 세 개를 좀 더 구하러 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얘가 타루인가봐요. 자, 일단 전투를 벌이도록 하죠. 자, 얘를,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위로, 위로 간 다음에 얘를 좀 치도록 하죠. 자, 얘, 잠깐만요. 다 얻었죠, 이제. 아, 가지마, 가지마. 자, 이제, 음, 이거, <laughs> 자, 잠깐만요. 올라갈게요. 자, 어느 정도, 어, 사냥을 마쳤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퀘스트 완료를 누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아, 아, 근데 목소리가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어, 이제 허가증을 주세요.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마세요. 내가 안 준다고, 어, 안 써준다고 한 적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laughs> 써달라고. 어, 부탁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 아이, 아, 뭔데? 자, 일단은 나는 여기 뜰 수 없는데, 내가, 대, 아니, 네가 대신에 린에게 전해주래요. 자, 일단은 린은 아마 여기에 있겠죠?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자, 일단은 가도록 하죠.
이거 꽤, 가, 아니, 이게 그 조작이 꽤 어렵습니다. 님들이 해보면. 자, 일단 당신에게 주는 선물이라 하더군요. 아니요, 저는 받을 수 없어요. 어, 젠거에게 다시 돌려달라요. 그리고 레벨업을 했네요, 제가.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저기로 가도록 하죠. 젠거한테. 자, 일단은, 자, 이렇게 도착하고, 그 퀘스트를 괜히 거절했다고 하네요. 왜, 왜? 어, 저야 모르죠. 그러, 그러지 말고 한 번 더 도와주세요. 어, 에레브 산책길에 사는 팔락조에게 팔락조의 리본 좀 전해주세요. 오케이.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이렇게 빨리 갈 수도 있네요. 자, 일단은 그 다음 포탈을 타고 가도록 하죠. 자, 이건 뭐죠? 타루의 숲인데 얘를 좀 사냥 좀 해볼까요? 오 렙이네요. 오 레벨. 자, 일단은 레벨업도 할 겸 얘네들 좀 경험치가 좀 주는 것 같으니까 젤라, 일라, 일라, 일라. 아, 데미지가 꽤 세네, 얘네. <clears throat> 일단 얘를 좀 잡아, 잡아주고 나중에 퀘스트 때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저기 오른쪽에 아, 회복약 하나 쓰죠. 아이고. 아, 제발. 여기로 가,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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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일단은 아, 저기로 좀 가봐. 아, 조작이 너무 어려워. 씨. 아, 데미지도 계속 달고 조작이 너무 어렵네요. 아, 나. 자, 일단 얘네 좀 처리 좀 해보죠. 아우, 짜증나. 자, 일단 얘 좀 없애보고. 아, 나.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자, 일단은, 어, 여기로 가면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포탈 타고, 아이고. 아, 조작이 너무 힘들어요. 아, 나. 어, 얘 같은데, 얘, 얘 같은데, 얘네를 좀 처리하도록 하죠. 아, 왜 공격을 안 하고 있어, 얘. 얘네를 좀 처리 좀 하도록 하죠. 얘네를 좀 처리 좀 하고. 너무 많이, 아, 이 깃터, 이 리본을 얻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얘네를 좀 처리 좀 하고. 데미지가 너무 세다, 얘네. 제가 조작을 너무, 아, 이거 잘 못하겠어. 아, 짜증나. 아이고, 캔디가 없네요. 어우, 조작이 너무 어려워. <laughs> 조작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아, 이게 그 움직이는 패드가 있잖아요, 이거. 이 패드가, 어, 패드 쪽으로, 패드를 누르니까 그쪽으로 가는 게 있어요, 또. 그쪽으로 가는 키가 있거든요. 그, 어, 만약에 제가 여기 있을 때 이걸 누르면 얘를 사냥해라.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여기로 가라. 어, 신발 버튼이 나오잖아요. 이걸로 이, 저, 저쪽으로 가는 건데, 이게, 이, 어, 조작, 아니, 이렇게 움직이는 키가, 아니, 이, 이 움직이는 키까지 먹어서, 아니, 움직이는 키까지, 아니에요. 그냥 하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올라가도록 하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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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데미지 엄청 쓰네. <clears throat> 아, 너무 어렵다. 근데 얘네 좀 사냥 좀 하도록 하죠. 초반이니까 그런 거겠지? 자, 일단은 자동 사냥을 할게요. 제가 치긴 너무 어려워서. 이것 좀 먹고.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 얘네 몇 렙이지, 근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짜증나. 아, 너무 어렵네요. 조작이 너무 어렵다, 진짜. 십오 분째네. 너무 데미지가 쭉쭉 따네. <laughs> 음, 데미지 조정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아, 예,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자, 타루의 숲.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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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아, 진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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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아, 진짜 데미지 너무 세다, 얘네. 그리고 이게 뭐죠? 아, 잠깐만. 예, 아. 이게 뭐지? 잠깐만요. 음, 아, 짜증나게 하네. 놈들, 놈들. 칠 레벨짜리네요. 저보다 레벨이 높네요, 얘들은. 어떻게 몬스터가 저보다 레벨이 높죠? 아이고, 얘들 좀 처리 좀 하, 처리하기 너무 힘드네요, 얘네. <clears throat> 얘네 데미지가 너무 세요. 아, 레벨업도 해야 되는데. 십 레벨 되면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구 레벨이네, 쟨. 얍삽하게 좀 사냥 좀 하도록 하죠, 여기서.
자, 이렇게. 아. 아, 계속 죽네요. 아, 나. 아, 이거는 아무래도 제가 좀 그 조작법 좀 연습한 다음에 조작법, 조작법 좀 연습하고 그 다음에 레벨 좀 올린 다음에 보스 대전 할 때나 그 보스 대전 할 때나 아니면 딴 대전 할 때 좀 키겠습니다. 제가 따로 어, 특집으로 할게요. 이거는 이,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으로 하긴 좀, 어, 힘들어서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